안녕하십니까, 주식쟁입니다. 대한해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한해운 현재 지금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서 주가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주가 흐름도 들고 나는 물량이 아주 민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자세히 분석해서 향후 주가 흐름 대응하는 전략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빠르게, 바쁘니까 빠르게 여러분들께 간단한 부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이거 여러분들 아주 사소한 여러분들의 배려예요. 클릭 몇 번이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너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 버튼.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가 흐름 특이한 구간에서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아침 주가 상당히 좀 민첩하게 대응하지 않았으면은 조금은 불편했을 그런 흐름인데, 그러나 저는 이걸 아침에 우리 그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같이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같이 함께하는 분들께는 이거를 지금 매도하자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문자를 제가 리딩을 드릴 때. 왜냐면은 아침 시초가 대비 만약에 이 구간 정도까지 올라갔다. 정확하게 한 2750원에서 800원 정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가격으로는 이 정도까지만 반등이 줬으면 제가 대응을 했을 겁니다. 왜냐면 이때 3,000원 윗단에서 매도 못하신 물량들, 아니 매도하고 남은 물량들, 그런 물량들을 대응했겠죠. 하지만 그런 정도의 상승폭은 나오지 않았어요. 이때 거래량이 2억 주가 넘게 터졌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래량이 터졌고 이때 많은 물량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분명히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런 물량들 때문에 올라가지 못한 거죠, 주가가. 이런 것들, 이런 내면에 숨어있는 심리적인 것들을 파악을 해야 돼요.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런 약간 짧지만 짧은 윗꼬리가 나오게 된 배경을 좀 보겠습니다. 윗꼬리가 좀 나왔죠. 분봉 차트로 봐도 이게 5분봉 차트인데 장 초반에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분봉 두 개만, 5분봉 두 개입니다. 이거 5분봉인데, 그리고 바로 15분 지나서 이렇게 또 음봉이 또 깨졌습니다. 이 거래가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실린 거죠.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분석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먼저 이슈로는 미국, 영국 연합군이 상선을 공격하는 예멘 후티의 미사일 기지를 갖다가 추가로 공습했다. 8군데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기존에 그동안에 해왔던 공격보다 다소 규모가 큰 그런 출격이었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언론에 따르면은 조금 큰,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좀 이슈가 된 거예요. 하지만 이게 판도를 뒤바꿀 만큼의 큰 파괴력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전쟁의 양상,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의 양상은 개전 초기와는 달라요. 개전 초기와는 다르게 계속적으로 지금 전쟁의 홍해 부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기 이걸로 표현을 대신하자면 변수에서 상수로 지금 변해가는 과정이다. 변수란 뭡니까? 불확실성이 가미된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전쟁 초기만 해도 이 전쟁이 어디로 확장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을지도 모르고 혹시나 핵 같은 게 쓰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감에 휩싸여서 시장이 됐던 그리고 일반 일상생활에 대해서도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파급력, 이 파급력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크게 주가도 요동치고 그런 거예요. 하지만 지금 어때요? 미국도 좀 소극적이에요. 이스라엘의 공격에 대해서 이제 사람 인명피해가 너무 크다. 그리고 손실이 너무 크다. 좀 줄여라. 줄여라. 역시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그런 압력에 못 이겨서 저강도 전쟁을 장기화로 수행하겠다라고 이미 천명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은 예전 같지 않아요. 그냥 딱 상수화되어 있다. 상수가 뭡니까? 이 파급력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된 거죠. 불확실성이. 그렇죠. 그러나 이 전쟁은 어떻다? 전쟁 자체의 근본이 종교적인 그런 갈등을 품고 있기 때문에 이 종교적인 갈등이 뭡니까? 신념에 대해서 다른 거예요. 서로 견해가 다른 거, 완전히 다른 거예요. 좁힐 수가 없어요. 이 골이 이 수백 년간 수천 년간 진행되었던 이 골, 간극, 이거를 갖다 좁힐 수가 없는 겁니다. 거의 이 유대교와 이슬람교, 이슬람교는 얘들을 죽여야 될 적이라고 봐요. 유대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이외에 다른 신이 존재하는 걸 용납하지 않는 겁니다. 이 골을 감출 수도 없고 메워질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게 이슈화는 이런 식으로 계속 피상적으로 나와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이슈화가 이제 변수화가 상수화가 됐다라는 것, 약간 저강도로 떨어졌다는 거기 때문에 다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다. 그 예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얘들 지금 아직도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만으로 전쟁 초기 어땠습니까? 얘들 때문에 곡물가가 국제적으로 상승할 거에 대한 예상, 그런 우려감 때문에 곡물가 섹터에서 큰 파동이 나왔죠. 그 뒤로 다시 마찬가지로 대한해운 같이 해상 운임 쪽으로 해서 또 파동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1년 지났지 않습니까? 넘어요. 1년도 훨씬 지났습니다. 지금 그런 똑같은 파장이 느껴지나요? 아니죠. 지금은 아직도 전쟁이 진행되는가? 라고 의문을 갖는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지금 여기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쓰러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물적 피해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전쟁이 발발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일상생활에 그리고 주식시장에 이렇게 파장을 많이 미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런 과정으로 지금 이 홍해 쪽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얘를 닮아간다는 얘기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렇죠. 변수가 상수화돼가고 있다. 이거를 갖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미리 대비해야 되고, 이런 움직임을 갖다 미리 대비했던 물량들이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윗골이 다른 거예요. 이런 거래가 터지면서도 눈치 빠른 물량들은 벌써 나온 겁니다. 눈치 빠른 물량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0원 위에서 실시간으로 물량 매도하자. 일정 부분은 매도하자. 그렇게 대응을 해드렸던 거고. 그죠? 비중 늘리지 않고 부분적 차익 실현 시도 보십시오. 이게 뭡니까?
제가 해드렸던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대응. 우리 문자를 보내신 분들께 이런 이슈들을 갖다가 자세히 파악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다 도움을 청하세요. 대한해운이라고 보내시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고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향후 전략에 대해서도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이런 식으로 좀 진행하고 싶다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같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을 청하는 게 창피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냉정하게 여러분들 하지 않으시면은 여기서는 피 같은 돈으로 수업료를 낼 수밖에 없어요. 수업료를 뭐로? 돈으로 받아야 돼요. 돈으로. 여러분은 돈으로. 그렇죠. 이런 게 구조적으로 이미 확립되어 있는 게 시장입니다. 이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안타깝지만 좀 이슈에 늦게 합류했어요. 흥아해운이 먼저 치고 나갔고 그 밖에 다른 동방은 상한가까지 갔지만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제가 물량이 상당히 많이 고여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게 지금 주봉이거든요. 대한해운 주봉인데 주봉상 이렇게 물량백이 걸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민감하게 냉정하게 그리고 약삭빠르게 영리하게 대응을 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안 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시장에다 수업료를 낼 수밖에 없어요. 내가 수업료를 좀 덜 내고 싶다. 내가 출혈을 좀 덜 감수하면서 많은 경험을 얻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문자 보내셔야 됩니다. 이거 뭐 두려워하거나 의구심에 아니면은 주저해서 게을러서 그런 분들은 주식 못합니다. 이게 무료입니다. 무료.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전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로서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포트폴리오 계좌 케어해드리고 그리고 수시로 필살기 노하우 전수해드립니다. 이런 것도 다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 뭐 전쟁 변수, 지작 리스크의 변수가 상수화 이런 과정을 다 염두에 두고 이런 걸 모두 염두에 두고 결론을 먼저 한번 좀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소진이 된 그런 흔적들이 좀 나온다 싶을 때는 한 번쯤은 더 들어줄 겁니다. 한 번쯤은 더 이 공간에서. 지금 여기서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쫓아가면서 파지 마세요. 지금 이 이평선이 자체적으로 정배열 형태고 아직은 이 거래량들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정배열 상태에서는 한 번쯤 더 들어줍니다. 분명히. 그리고 아까도 분명히 계속 전제했던 게 이슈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슈가 아직도 충분히 한 번은, 충분히는 아니죠. 한 번은 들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아까 그 미국, 영국의 그런 그 부딪힘, 연합군이 후티 반군을 세게 때렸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또 한번 아마 이게 좀 미국과 이란의 전면전 양상으로 가진 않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좀 더 확정이 된다고 하면은 한번 들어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또 다른 이슈가 한번 좀 빅 이벤트가 나온다 하면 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꼭 그 이슈적인 측면 아니더라도 기술적으로 반발 매수가 한번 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사실 대한해운은 회사가 이렇게 뭐 망가지거나 뭐 잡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그러나 팔기는 줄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가 여러분이 냉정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이 3,000원 위까지는 제가 좀 보장을 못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강하게 이슈가 떠가지고 3,000 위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 이런 정도의 상승폭을 저는 만약에 이런 정도의 이슈가 강하게 칠 것 같으면 여기서 상한가 갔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상한가 갔을 건데 그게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아마 만약에 상승폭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 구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요 구간 정도까지는. 그리고 진짜 이게 3,000원까지 넘어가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이 정도는 터져줘야 됩니다. 이 정도. 2억 5천만 주 정도. 이걸 능가할 수 있는 거래량, 이걸 뛰어넘을 수 있는 거래량이 터져줘야지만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 고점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는 건데, 과연 지금의 이슈가 거의 상수화 돼가는데 그 상수화 돼가는 이슈에서 이 정도의 거래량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파급력이 나올 수 있을까는 저는 사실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정하게 여러분들은 요 구간 정도만을 노리자. 아쉽지만 물론 이 고점에 물린 물량들은 손절일 겁니다. 그래도 냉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냉정하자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냉정함이 없으신 분들 도움을 청하세요. 이거 창피한 것도 아니고 저희가 타점 잡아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이거 하나만 제대로 대응해도 여러분들 이 고점에 물린 물량분들 많을 겁니다. 이 거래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여러 들어온 물량들도 아마 고민 많을 거예요. 팔아야 되나. 이런 분들은 꼭 손절이 아닌 경우에도 대응이 가능하겠죠. 그렇죠. 여기 이 물량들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이때 이 고점에서 잡은 물량들, 이분들은 아마 대부분 손절이 가능성이 크죠. 물론 3,000원대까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낮다 가능성이. 하지만 여기 정도에서 한번 좀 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은 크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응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다 그런 분들은 도움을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보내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소통의 통로를 열어놓자 이거예요. 지금 뭐 제가 딴 게 아니라 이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하셔야 되지만 이거 하셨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소통이 있어야 되니까 소통. 제가 무턱대고 뭐 아무데나 유튜브나 나아가 인터넷으로 광고를 내겠습니까? 이거 뭐 2,800원에 팔자 이런 식으로? 아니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을 열어주셔야지 제가 또 문자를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문자를 보내드리든 뭐 전화를 하든 간에 뭐를 간에. 그렇죠. 이 소통의 통로를 개통을 하자 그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가 그 문입니다. 이 번호 010-4619-3519. 이 소통의 문이라는 거 열쇠입니다. 여러분들 부자로 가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결론 내려드렸습니다. 기다려보자. 쫓아가서 팔지 말자. 이 구간 한번 좀 지켜보자. 그리고 꼭 도움을 청하시라. 그런 말씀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